그러면 이번에 2024년도에 새로 신설된 혼인증여재산공제 외에 출산증여재산공제, 하도 자녀들을 출산을 안 해요. 그러니까 출산을 유도하기 위해서 신설된 제도거든요. 이것도 혹시 자녀를 출산할 계획이라고 하면은 잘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출산증여재산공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똑같죠? 증여를 받습니다. 이 증여재산가액에서 증여공제를 해야 되는데 누가 누구한테 주느냐에 따라서, 즉 서로의 관계에 따라서 배우자는 6억 원, 직계 존속은 5천만 원, 미성년자는 2천만 원, 직계 비속한테 받았다 그럼 5천만 원, 기타 친족한테 받았으면 1천만 원까지는 세금을 안 냅니다. 즉 그만큼 공제가 적용되는데 이 기본 공제 외에 부모님으로부터, 즉 직계 존속, 꼭 부모님은 아니어도 되죠. 직계 존속이니까 할아버지 할머니도 상관없습니다. 직계 존속으로부터 출산한 경우에 1억 원을 증여받으면은 출산 증여재산 공제가 적용돼서 1억 원을 세금 없이 이렇게 세금 없이 받을 수 있다는 겁니다. 그러면 기본공제 증여재산공제하고 출산 증여재산공제 합해가지고 개인당 1억 5천을 받을 수 있는데, 이게 남편 입장에서 받을 수 있고 부인 입장에서 받을 수 있으니까 3억 원까지 세금 없이 받을 수 있다. 플러스 알파로 그거를 초과되는 금액이 1억 원까지는 10%이기 때문에 혹시 자녀들 입장에서 더 많은 자금을 받고자 원한다면은, 부모가 재원이 된다고 하면은 10% 세율 구간까지, 즉 2억 5천을 받으면 1억 5천 공제가 되고 초과되는 금액이 1억 원이기 때문에 2억 5천을 받으면서 결국 한 1천만 원 정도, 각각 1천만 원 정도 이렇게 내면은 2억 5천을 저렴한 증여세를 부담하고 가져올 수 있다. 이 부분까지 활용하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럼 출산증여재산공제 어떤 요건을 충족해야 적용받을 수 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. 아까 혼인증여재산공제와 마찬가지로 누구한테 증여받아야 되냐면 직계 존속입니다. 이 직계 존속 안에 이혼한 부모님 포함되고 혼인 중인 계부모 당연히 포함됩니다. 그리고 직계 존속이기 때문에 부모님의 위, 즉 할아버지 할머니한테도 받아도 전혀 상관없다. 증여 시기가 조금 주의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. 아까 혼인증여재산공제는 혼인일로부터 미리 증여받아도 되지만 얘는 자녀를 낳은 경우에만 적용됩니다. 그래서 자녀의 출생일, 자녀를 출산하지 않고 입양하는 경우도 요즘 많죠. 그렇기 때문에 입양한 경우에는 입양일로부터 2년 내 증여한 경우에는 적용받을 수 있다. 그럼 증여받은 현금이 될 수도 있고 부동산이 될 수도 있고 기타 등등이겠죠. 만약 현금을 받았다. 이 현금은 출산 용도로 써야 됩니까? 아니죠. 생활용품 구입하는 데 써도 되고 부동산 구입하는 데 써도 되고 본인의 대출금액 상환하는 데 써도 되고 자동차 구입하는 데 써도 되고, 즉 사용 용도에는 제한을 두지 않는다. 근데 주의해야 될 건 뭐냐면 우리가 조금 전에 혼인증여재산공제 받았습니다. 혼인증여재산공제 얼마죠? 1억 원이라고 했습니다. 그러면 혼인증여재산공제도 1억 원 받고 출산했을 때 또 출산증여재산공제도 1억 원 받을 수 있습니까? 혼인과 출산했을 때 각각 1억 원을 적용받을 수 있습니까? 그렇진 않다. 혼인증여재산공제하고 출산증여재산공제하고 통합해서 통산해서 1억 원을 적용받는다. 그러니까 내가 혼인증여재산공제를 먼저 받았으면은 출산해도 못 받죠. 그때는 세금을 내야 되는 거고, 혼인 때 안 받고 출산 때 받으면은 그때 이제 1억 원을 공제 받으면 되는 거고, 언제? 2024년 1월 1일 이후 증여분부터 적용받을 수 있습니다. 하도 자녀들을 안 낳기 때문에 자녀 출산을 유도하기 위한 정책적 배려다라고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특히 이 출산증여재산공제는 혼인증여재산공제는 다르게 출생일 이전에 받으면 안 된다라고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러니까 출생하고 이후에 받기 때문에 출산증여재산공제는 혼인증여재산공제와는 달리 사후관리가 있을 이유가 없죠. 근데 이 출산증여재산공제와도 굉장히 관심이 많아요. 그래서 이 출산증여재산공제를 상담하면서 우리 납세자들이 많이 하는 질문 한 몇 가지 이렇게 추려봤습니다. 첫 번째가 그거예요. 2024년 전에 출산한 경우에도 적용받을 수 있습니까? 출산증여재산공제는 2024년 1월 1일 이후 증여분부터 적용하죠. 그러면은 2024년 전에 출산했더라도 증여받은 시점이 2024년 1월 1일 이후고 그 날이, 증여받은 날이 출산일로부터 2년 내에 있다면 공제 가능하다라는 겁니다. 결론적으로 2024년 1월 1일 이후에 그리고 그 증여받은 날이 출산일로부터 2년 내에 있으면 공제 가능하다라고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, 또 이런 질문 많이 해요. 출산증여재산공제는 자녀를 출산할 때마다 적용받을 수 있습니까? 첫째 아이 때 1억 받고 둘째 아이 때 1억 받고 이렇게 자녀 출산 때마다 적용받을 수 있는 겁니까? 라는 질문인데 아니죠. 출산증여재산공제는 자녀를 출산할 때마다 적용받을 수 있는 것은 아니고 첫째 아이 출산할 때 이미 받았다고 하면 둘째 이후부터는 더 이상 적용받을 수 없다. 세 번째 질문. 아이 출산 시 손자녀가 증여받아도 출산증여재산공제를 적용받을 수 있습니까? 라는 거예요. 그러니까 손자, 손녀한테 증여한 경우에도 이 출산증여재산공제가 적용됩니까? 라는 얘기입니다. 출산증여재산공제 누가 받는 거죠? 자녀가 받는 거예요. 태어난 아이가 적용받는 게 아니고 자녀를 출산한 부모가 공제받는 겁니다. 그렇기 때문에 손자녀가 공제받을 수 있어요? 없어요? 없습니다. 다만 손자녀가 출산을 했습니다. 그래서 조부모 또는 외조부모가 이제 증여를 합니다. 그런 경우는 출산증여재산공제를 적용받을 수 있죠. 왜? 직계 존속에 해당되기 때문에 그렇다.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출산증여재산공제는 출산한 아이한테 어떤 공제를 해주는 게 아니고 출산한 부모한테 공제를 적용해주는 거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현금의 부동산을 증여받아도 출산증여재산공제 적용받을 수 있습니까? 가능하죠. 증여재산 종류에는 제한을 두지 않았다. 부동산, 주식, 채권 등 다 가능하다. 증여받은 재산 꼭 출산 목적으로 사용해야 됩니까? 아니죠. 출산용품을 사도 되지만 채무상환, 부동산 구입, 차량 구입, 특정 목적이 국한되지 않고 자유롭게 사용할 수 있다. 또 이런 질문 많이 합니다. 자녀가 국내에 있지 않고 해외 거주하면서 출산했습니다. 이런 경우에도 출산증여재산공제 적용받을 수 있습니까? 해주면 좋을 것 같은데 국내에 거주하지 않는데 해외에 거주하는데 굳이 이렇게 줄 필요가 없다고 생각했나 봐요. 즉 출산증여재산공제는 수증자, 즉 증여받는 자가 거주자인 경우에만 적용받습니다. 따라서 자녀가 비거주자인 경우에는 국외에서 출산했다 하더라도 출산증여재산공제 적용받을 수 없다라는 겁니다. 즉 거주자인 경우에만 적용받는다. 일곱 번째 자주 하는 질문이요. 혼인증여재산공제와 출산증여재산공제를 중복해서 적용받을 수 있습니까? 통합해서 1억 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. 그래서 혼인증여재산공제를 이미 1억 원을 공제받았다고 하면은 출산증여재산공제는 적용받을 수 없다. 마지막, 시아버지가 출산한 며느리에게 증여한 경우에도 출산증여재산공제를 적용받을 수 있습니까? 아들을 낳아줬어요. 며느리가 너무 이쁜 거예요. 그래서 시아버지가 며느리한테 이제 현금을 1억을 증여하면서 출산증여재산공제 받으려고 합니다. 될까요? 안 될까요? 안 되죠. 왜 그러죠? 시아버지와 며느리는 직계 존비속 관계가 아니죠. 시아버지가 며느리에게 증여하거나 장모가 사위에게 증여하는 경우에는 증여자와 수증자의 관계가 직계 존비속 관계가 아니므로 출산증여재산공제를 적용받을 수 없다. 각각의 부모님 또는 각각의 할아버지 할머니한테 받는 경우에만 출산증여재산공제를 받을 수 있다.
출산증여재산공제 또는 혼인증여재산공제 이번에 신설된 규정이기 때문에 그래도 세금을 안 내고 아니면 적은 금액을 내고 많은 금액을 확보할 수 있는 굉장히 세제적인 측면에서 굉장히 유리한 이렇게 특례이기 때문에 잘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